졸려?
너무
어?
엄마 도넛 없나?
어?
엄마 도넛 없나?
도너츠. 기다려. 이것만 보고 도너츠 먹으러 가자 그래. 아, 추워. 진짜 춥네, 춥긴.
아니가 많이 구름이 꼈어.
조금만 기다려보자. 아우, 구름 때문에 빨리 안 보인다.
얘들아,
아니 물결을
추워. 추워, 추워.
저기 이제 올라오는 것 같네.
이제 올라올까요?
저기 빨간이.
아, 저기, 어? 구름이 약간 위에, 저긴가 보다.
구름이 껴가지고
예, 구름 윗부분이 바뀌었네요, 색상이. 맞아.
근데 해가 올라오면 구름이 또 가려져.
네. 어? 아.
항상 그러더라고.
아, 그래요?
응.
아.
그냥 바로 올라오기는 진짜 힘들고.
오. 아.
엄마도 안
구름 윗부분이 밝아졌는데 저기.
저기 구름이 꼈네.
저쪽이다. 정말. 지금 벌써 어느 쪽에는 보이네, 보일 텐데 지금.
저거 올라온다.
유나, 유나. 지금 올라오고 있어. 저기 봐봐. 구름 잘 보면은, 구름 잘 봐. 구름. 저 구름에서 어느 쪽에서 나올 것 같니? 잘 봐. 구름에서 어느 쪽. 알아맞혀봐. 구름. 어?
엄마 나 위로 올려서 내가
올라온다.
위로 올려달라고?
추워.
아, 추워? 아, 기다려. 엄마 안아줄게. 올라와, 올라와, 올라와. 올라온다, 지금. 저기 보면은 구름이 저기 중간에, 잘 봐.
아이 진짜.
저기 중간에 약간, 하얗게 된 데가 있어. 지금 구름이 색깔이 회색이잖아, 그치? 그레이잖아? 근데 그 중에서 약간 하얗게 밝게 노란 빛으로 나온 데가 있어. 거기에서 이제 올라올 거야. 그거 바로 위에서.
뭘 추워? 나 지금 딱 뭉쳐 따뜻하게 하고 있는데.
근데 저기에서 올라오는구나.
안 돼.
있잖아, 유준아. 어? 올라오고 있다.
올라오고 있어, 지금. 저 밝아지고 있어, 저기. 에헤이.
도로 밝은 애가
올라온다, 올라온다.
몇 시가 되면 돼? 몇 시가 되면 해가 떠?
해가 오늘은 7시 33분에 뜬다고 했는데 지금 저기 구름에 가려져 가지고 조금 우리는 늦게 볼 수도 있어.
몇 시야, 몇 시?
지금 시간? 지금 엄마 지금 30분 넘었지?
엄마 지금
좀만 더 가면 안 될까?
아마 한 35분은 됐을 것 같아, 엄마 생각에. 저 봐. 많이 밝아졌는데. 잠깐만. 너 잘 안 보이지? 엄마 이걸로 보여줄게. 봐봐. 이걸로 이렇게 확대해서 보여줄게. 엄마 휴대폰 보여? 여기 보여?
앉아라.
여기 보여? 요 부분? 여기 좀 밝아진 부분 보이지? 저기야. 저기서 이제 떠오를 거야. 좀 있으면. 좀 밝아진 부분 여기.
옆에. 해줘.
줘. 엄마 꼭 안아줄게. 엄마 꼭 안아줄게. 저기서 이제 올라온다? 기다려보면? 기다려보자. 아, 밝아온 데가 있지. 엄마 꼭 안아줄게.
아, 뭐해? 아, 나 뭐해? 거기 누우면 안 돼.
올라온다, 올라온다.
됐어? 됐어?
여기, 여기, 여기.
이제 막을까?
바로 여기서 올라와.
됐어?
엄마, 9시 몇 분이야?
사진 언니가 좀 찍어줘.
9시 몇 분이 아니고 지금
응.
7시 한 35분 정도 됐어.
7시 35분 정도?
응, 한 7시 35분 정도 됐는데 저기에서 올라오는 것 같은데 구름에 가려져서 안 보이는 것 같거든?
엄마, 너무 오래 걸려.
그러게 좀 걸리네. 구름 때문에 좀 걸린다, 오늘.
엄마,
응, 엄마 꼭 안아줄게. 꼭 안아줄게.
그냥 햇빛 보지 않고 그냥 도넛만.
<laughs> 해 뜨는 거 안 보고 도너츠 먹으러 가고 싶어?
응.
유나야?
저기 달리면 아직도 있어, 서진아. 맞아. 달리면 저기 있어.
알았어. 조금만 기다려보자. 지금 거의 다 올라왔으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보고 그 다음에 먹으러 갈까? 응?
응.
여태까지 기다린 게 조금 아쉽잖아.
못 깨지는데.
여긴데.
이제 했다 좀 더 먹어.
와,
왜?
그 용량이 없는데
미쳤다며 지금.
금방 쑥 하고 올라오지 않게 한참 기다려야 될 것 같아.
몇 시야?
이제 한 38분 정도 되지 않았을까?
지금 올라오고 있어.
응.
지금 너무 아까워서 그런 거야. 아, 고마워. 기다려줘.
알겠어.
힘들어, 그렇게 하면 엄마 힘들어, 힘주지 마.
어, 또 비행기 또 지나간다, 저기. 비행기 또 지나간다.
이제 몇 분 정도 됐어?
이제 39분 정도 됐을까?
5분만 더 있으면 된다.
아, 그래?
응.
근데 그거는 우리 마음대로 정할 수 있는 게 아니란다.
몇 분이야?
한 39분, 40분. 근데
7시 40.
그쯤 됐을 것 같아. 근데 시간이 돼도
해 뜬다, 서진아.
우리가 못 볼 수도 있어. 더 늦게 볼 수도 있어.
나 안 볼.
지금 저기 구름에 가려가지고.
나 계속 해 뜬다, 해 뜬다 하고 있어요. 아빠가 계속 해 뜬다, 해 뜬다 하고 있어요. 해야 지금 안 뜨고 있어.
에헤.
엄마 이리 왜 다리 아파, 보자.
큰일 났네.
잠깐만, 나와나.
자세가 안 좋은 거 아니야?
엄마 몇 시 됐어?
지금 41분.
아, 3분만 더 있으면 되는데 3분 1분보다 제일 잘했어.
와, 진짜 안 보여주네. 어?
왜?
어, 저거 아니야? 아닌가?
응?
아, 구름인가 보네.
뭔가 저기 용암 같은 게 저게 설마.
없어.